오늘 낮에 커피를 마시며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영포티는 과연 어떤 사람들인가? 6명이서 열띤 토론을 하던 중 마지막은 이렇게 끝나더라고요. 돈이 없는데 허세가 가득한 게 모든 영포티 유형의 공통점이다. 30대, 40대는 돈을 모으고 쓰는 것에서 영포티와 매기포티가 갈린다. 오늘은 대배당 주변 지인 20대부터 30대까지 심층 리서치를 통해서 소비나 투자 부분 중심으로 영포티 특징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리고 30, 40대가 돈을 대하는 태도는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저도 내일 모레 마흔입니다. 40, 50대 형님 누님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20대부터 30대까지 의견을 종합해본 결과 금융문맹 영포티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특징, 젊어 보이기 위해 불필요한 지출을 감행한다. 대표적으로 고가의 스트리트 브랜드를 입고 유명한 브랜드 선글라스, 디자이너 의류 브랜드를 입으며 이건 어린애들은 못 사는 브랜드라고 말하고 다닌다 합니다. 사실 제 생각은 자기 옷 자기가 입는데 무슨 상관이냐 싶습니다만 20, 30대부터 입던 옷들이 아니라 40대가 되어서 갑자기 고가의 패션 아이템에 지출을 늘리게 되면 커리어와 소득의 정점인 40대에 가장 중요한 자산 형성을 못하게 되는 부분이 문제라 생각합니다. 실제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가계저축률 통계에 따르면 가계의 순수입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지만 저축률은 경제 상황에 따라 등락이 크게 있습니다. 40대에 늘어난 가처분 소득은 영원하지 않고 저축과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간은 현실적으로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소득이 괜찮은 시기에 소비를 통제하는 것은 필수라 생각합니다. 제가 30대 초반쯤에 멋있다고 생각한 40대 형님들은 유행을 쫓는 사람이 아닌 브랜드가 티나지 않는 옷을 입고 재정적으로 중심이 잡혀있는 아저씨들이 멋있더라고요. 그게 참 어렵긴 한데 지금 20, 30대가 기대하는 멋진 40대 모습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특징, 트렌드 영포티입니다. 특히 신도시에 살면서 남들과 비교하며 중산층 부심이 강하다고 합니다. 수입 준중형 SUV나 고가 전기차가 국룰이고 유모차에도 급이 있고 키즈카페도 사람들이 좋다는 곳만 찾아다녀서 40대에 남들 쫓아다니다 투자 골든타임 놓치고 후회하는 것을 저도 종종 봤습니다. 트렌드 영포티는 뭔가 얼리 어답터 같고 최신 트렌드에 밝아 보이지만 그게 과하거나 최신 아이폰, 자동차 풀 체인지 스펙 외우고 다니면 바로 영포티로 분류해버린다길래 너무하다 싶다가도 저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30대 초반에 비싼 자동차를 사고 엄청난 후회를 했습니다. 하차감 생각하고 샀는데 몇 년 타면서 느낀 건 하차감도 크게 없고 방향제도 처음엔 비싼 거 쓰고 새 차도 기스 안 나는 곳 찾아다니고 골프백도 차에 편하게 실을 수 있는 거 찾고 이렇게 소비에도 관성이 붙는 걸 느끼고는 앞으로 그냥 차 살 돈으로 covered call ETF 사서 적당한 차 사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세 번째 특징, 돈자랑 영포티입니다. 이 부분은 공감이 특히 많았는데요.
돈은 그만큼 중요하지만 남들과 공유하기는 예민한 주제라 생각합니다. 영포티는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면 상승론자, 자가가 없으면 하락론자가 되고 트렌드에 민감해서 주식 사고팔기도 자주 한다고 하는데요. 특정 종목을 한 달 내내 이야기하다가도 하락장이 오는 것 같으면 바로 매도 후에 다른 종목을 이야기하는 형태가 세 번째 영포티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40대의 평균 재정 상태는 어떤 모습일까요? 국가데이터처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40대 가구주의 자산에서 부채를 뺀 순자산 평균은 4억 5천만 원이며 1등부터 100등 딱 중간값인 중위값 순자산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소득은 어떨까요? 전체 소득에서 세금과 4대 보험 등을 제외한 처분 가능 소득은 평균이 연 7,182만 원, 중위값이 연 6,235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높다고 생각되시나요? 가계금융복지조사는 가구 단위 발표, 즉 가구원 수가 2명이면 2명의 소득분에 해당됩니다. 실제 40대의 1인 평균 소득은 월 451만 원, 중위소득은 월 365만 원으로 국가데이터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70% 이상 소비로 쓰게 됩니다. 제가 지출 통제에 주목하기보다 소득 확장에 주목하는 것도 이 지점입니다. 생각해보면 현재의 소비 트렌드는 죄책감이 덜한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금을 쓰던 방식에서 신용카드로, 삼성페이, 애플페이로, 배달의 민족 페이스 결제로, 결제 방식이 쉬워질수록 소비 통제는 힘들어집니다. 모든 소비의 함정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소득 확장에 무게중심을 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마지막과 아래 고정 댓글로 6가지 소득 확장에 대한 이야기를 남겨두겠습니다. 40대가 돈을 대하는 태도는 무엇이 달라야 할까요? 제가 생각한 40대의 돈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40대의 돈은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40대의 몸은 30대보다 낮아진 체력과 함께 근로소득의 상승 한계도 점점 체감하는 시기입니다. 대한민국 평균 은퇴 연령은 49.4세라고 합니다. 그러나 은퇴 이후 대부분은 정말로 은퇴하지 못하고 재취업을 찾게 됩니다. 대부분의 이유는 생계 때문입니다. 현재 30, 40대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65세입니다. 49세에 은퇴하게 되면 15년간의 소득 크레바스, 즉 소득 공백의 문제에 직면합니다. 개인연금도 55세 시작이기 때문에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는 퇴직금으로 치킨집, 피자집 차려야 하지만 그마저도 프랜차이즈의 레버리지로 사용되게 됩니다. 또한 치열한 경쟁과 낮은 성공률을 뚫어내야 합니다. 영포티는 젊어 보이기 위해 과소비를 하는 시기가 아닌 돈에 대한 문제를 좀 더 현실적으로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 40대의 돈은 시스템이 되어야 합니다. 40대는 돈이 일하게 만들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일하게 만들 수 있는 것 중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주식과 ETF를 사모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40대는 연금저축펀드의 세액공제 한도 연 600만원, 즉 월 50만 원 넣기도 빠듯합니다. 현실에 당면한 과제를 풀어내는 것도 벅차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월 50만 원을 연금저축펀드에서 적립하게 되면 방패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72의 법칙과 함께 500의 법칙을 말씀드리는데요. 월 적립 금액에 500을 곱하게 되면 미국 대표 지수인 S&P 500에 20년 동안 투자하여 모을 수 있는 금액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월 50만 원이면 원금은 1억 2천이지만 적립식 투자와 복리의 마법으로 인해 대략 2억 5천에서 3억 원 언저리를 모을 수 있습니다. 연금 개시 이후에도 연금저축펀드 계좌에서 ETF를 계속 보유하고 분배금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3억 원을 연 5%의 배당 ETF로 세팅하게 되면 연 1,500만 원, 커버드 콜을 섞어 연 10% 배당 ETF로 세팅하게 되면 연 3천만 원의 은퇴 방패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낮은 연금 소득세율은 보너스입니다. 40대에 갑자기 은퇴 이후가 고민된다면 급여 계좌에서 연금저축펀드로 월 50만 원 자동이체를 설정하는 것, 즉 선투자 후지출 시스템을 만드는 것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40대는 과시보다 절제된 여유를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40대가 명품, 최신차, 브랜드 로고에 빠지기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영포티로 놀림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40대의 진짜 여유는 화려한 소비에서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생활이 안정되고 자산을 형성하고 여가와 취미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무엇보다 풍부한 인생 경험을 가지고 있을 때 여유가 생깁니다. 명품보다 중요한 건 티가 나지 않아도 품격이 드러나는 선택들입니다. 티내지 않아도 비싸지 않은 좋은 옷을 알고 있고 과시하지 않아도 존중받는 태도를 갖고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 대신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선택을 하는 것. 이게 40대가 가진 진짜 멋이라고 생각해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 배당 많이 받으세요.